안녕하세요, 세연입니다. 오늘은 2020년에 내가 가장 가지고 싶은 것을 한번 골라보도록 할 텐데요. 일단 저는 무지개 키보드를 사고 싶습니다. 왜냐하면 동영상에서 보니 어떤 유튜버들이 동영상들을 엄청나게 많이 쓰십니다. 근데 저도 너무 예뻐가지고 얼마나 좋아하는지 저도 꼭 사고 싶습니다. 그 다음에 저는 스마트폰입니다. 왜냐하면은 저는 스마트폰을 너무 갖고 싶습니다. 왜냐하면은 저는 폴더폰이고 앱을 깔면 안 되는데 게임을 깔았는데 게임도 이제 안 되고 너무 불편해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스마트폰을 사고 싶고요. 근데 저는 이제 책 루팡의 딸을 사고 싶습니다. 조금 제가 무섭긴 해도 그래도 저는 무서운 거를 잘 참고 용기 있는 아이가 되고 싶습니다. 그래서 저는 무지개 키보드, 스마트폰, 루팡의 딸까지 사주시면 좋겠습니다. 안 사주시면은 저는 엄마 아빠 같이 안 살고 가출할 거예요. 꼭 사주세요. 안녕!